안녕하세요. 수라쌤이에요. 보통 힘들거나 지치실 때 어떻게 스트레스를 풀고 힐링하시나요? 저는 그림을 그리거나 책을 읽거나 티를 마셔요. 시성민화공방 원데이에 좋은 기회로 참여할 수 있게 되어 다녀왔습니다. 벽에 걸려있는 선생님의 다양한 작품을 보느라 전시해 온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지쳐버린 나에게 보내는 따뜻한 선물이 될 원데이 클래스 시성민화공방 원데이 소개해봅니다. 공방 안에 들어서자 통창으로 보여지는 밖의 풍경만 보아도 숨이 탁 쉬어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도안은 2개 정도 제시해 주셨었고 저는 그중 연꽃 그림 연화도를 선택했어요. 유교에서 연꽃은 군자와 선비를 의미하고요. 부귀, 재물운을 뜻한다고도 하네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선택했다기보다는 아무래도 제가 앙금으로도 꽃을 만드는 사람이라 그런지 꽃 그림이 더 그리고 싶더라고요. 다른 하나는 복숭아 도안이었어요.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민화는 맑은 색감으로 여러 번 덧칠을 하는 그림이라고 해요. 원데이는 아무래도 시간적인 한계 때문에 그보다는 좀 더 두껍게 칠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저는 하얀색을 칠할 때 분명히 칠한 곳인데 다시 눈을 떠보면 내가 저곳을 칠했는지 안 칠했는지 아리송송 하더라고요. 이것보다도 더 맑게 여러 번 칠한다고 하니 얼마나 정성이 들어가는 그림이 민화인지 체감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선을 벗어나지 않게 색을 칠하려고 하다 보니 생각보다 엄청 집중하게 되고 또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릅니다. 다 했어요 라고 말씀드리면 다시 오셔서 그 다음 단계를 하나하나 알려주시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아주 쉽게 하실 수 있는 원데이라고 생각해요. 아마 초등학생도 꼼꼼하고 차분한 아이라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상 속도로 제가 영상에서 모두 보여드리면 총 3시간 이상의 분량의 저의 그림 그리는 모습을 보셔야 해서 영상에서는 최고로 빠른 속도로 편집해 보았습니다. 하얀색으로 밑색을 칠하고 그 다음은 잎사귀를 칠하고 다시 꽃을 칠하고 다시 잎사귀를 칠하면서 천천히 깊은 색을 덧대어 주는 것이 민화였어요. 그래서 내가 첫 색과 두 번째 색을 무엇으로 할 건지에 따라서 혹은 어떤 농도로 칠하는지에 따라서 같은 물감이어도 엄청 다른 꽃으로 표현될 수 있다는 게 놀라웠어요. 사실 그림 그리는 동안은 별 생각이 안 들어요. 계속 선 하나하나 붓 한 번에 집중을 하다 보니 잡다한 생각은 사라지고 점점 몰입하게 되더라고요. 소소한 시간이지만 굉장히 만들기 어려운 소중한 나만의 시간이었어요. 오직 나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작은 힐링 타임이었죠. 민화를 그리고 작품으로 완성해서 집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주말에도 체험이 가능하고 미사맘은 특별 대우도 해주신대요. 집중해서 그림을 그리다가 조금 힘이 든다 싶을 때면 바로 창밖으로 아름다운 미사강변 도시 수변공원 뷰가 눈을 맑게 해주고 시원한 느낌 들게 해줘서 조금씩 조금씩 쉬어가며 완성하다 보니 3시간이 훌쩍 지나더라고요. 정말 힐링하는 기분 많이 들었어요. 민화를 한 번도 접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호기심과 함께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왔는데 예상보다 더 큰 힐링이 되어준 것 같아요. 별도의 준비물은 없었고요. 앞에 공영 주차장이 크게 있어서 주차하기도 좀 편안했고 찾아오기도 편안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차분하고 꼼꼼하고 다정하게 알려주셔서 편안한 마음으로 민화에 집중할 수 있었어요. 힐링의 시간을 하면서 나의 안목과 나의 문화생활을 확장하고 결과물로 예쁜 민화도 가져가실 수 있는 시성민화 공방 원데이 클래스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